반가워요, 친구들. 가정에서 드리는 온라인 예배 시간이에요. 잠깐, 아직 준비가 안 되었다고요? 그럼 함께 준비해봐요. 먼저 주변을 깨끗하게 정돈해요. 단정한 옷으로 갈아입어요. 성경책, 찬송가, 헌금을 준비해요. 누워있거나 간식을 먹지 않기로 약속해요. 다른 행동은 멈추고 예배에 집중해요. 찬양 시간에는 기쁜 마음으로 일어나서 따라해요. 성경 말씀은 함께 큰 목소리로 따라 읽어요. 설교가 끝나고 기도 후에는 큰 소리로 아멘해요. 아멘. 준비한 헌금은 따로 저금통이나 성경책에 모아두었다가 교회에 출석할 때 드려요. 예배가 끝날 때까지 경건하게 예배에 집중해요. 광고도 잘 듣고 기억해두세요. 그럼 예수님과 함께 기쁘고 행복한 예배 시간이 되기를 바라요.
샬롬! 유년부 친구들, 이제 구월이 시작됐어요. 날씨도 점점 가을처럼 변하고 있죠. 가을을 천고마비의 계절이라고 이야기해요. 천고, 하늘이 높아지고 말이 살이 찐다는 거예요. 그렇게 우리에게 변화가 찾아올 수 있다고 하는데, 우리 친구들은 구월 달을 시작하면서 어떤 변화가 있었으면 좋겠나요? 우리가 일상생활이 변하지 않은 것처럼 여겨질 수 있지만 이번 한 달을 기점으로 해서 우리 친구들이 더욱더 하나님을 만나기를 원하고 기뻐하는 친구들이 되기를 전사님은 기도할게요. 그러면 그런 마음, 하나님을 보고자 만나고자 하는 마음으로 오늘도 함께 예배를 시작해 볼까요?
Yo, 하나, 창조주 하나님, 둘, 구원자 예수님, 셋, 우리와 함께 계시는 진리의 성령님, 히즈쇼 카운트 start. Yeah. Ten, nine, eight, seven, six, five, four, three, two, one. 히즈쇼 worship.
야야야야야야야. Hey, 우리 친구들 말씀 외울 준비됐어?
네, 우리 친구들 말씀 외울 준비됐어.
Hey, 우리 친구들 말씀 외울 준비됐어?
네, 우리 친구들 말씀 외울 준비됐어.
야고보서 오 장 팔 절 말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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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희도 길이 참고
너희도 길이 참고
마음을 굳건하게
마음을 굳건하게
하라 주의 강림이
하라 주의 강림이
가까우니라.
가까우니라.
너희도 길이 참고 마음을 굳건하게 하라 주의 강림이 가까우니라.
너희도 길이 참고 마음을 굳건하게
하라 주의 강림이 가까우니라. 너희도 길이 참고 마음을 굳건하게 하라 주의 강림이 가까우니라.
너희도 길이 참고 마음을 굳건하게
하라 주의 강림이 가까우니라. 너희도 길이 참고 마음을 굳건하게 하라 주의 강림이 가까우니라.
너희도 길이 참고 마음을 굳건하게
하라 주의 강림이 가까우니라.
다 외웠다.
이리 갈까 저리 갈까 망설일 필요는 없어. 어느 누가 뭐라 해도 고민하지 않으리. 이리 갈까 저리 갈까 망설일 필요는 없어. 어느 누가 유혹해도 흔들리지 않으리. 힘든 시절이 몰려와도 주 안에서 나 새 힘을 얻네. 능력에 손잡고 발맞춰 나아가리. 예수님과 함께. 하나 둘 셋 넷 빠빠빠라빠빠빠빠빠 예수님과 힘차게 달려가리. 빠빠빠라빠빠빠빠빠 신나게 춤추며 빠빠빠라빠빠빠빠빠 믿음으로 힘차게 달려가리. 빠빠빠라빠빠빠빠빠 예수님과 함께. 힘든 시절이 몰려와도 주 안에서 나 새 힘을 능력에 손잡고 발맞춰 나아가리 예수님과 함께. 하나 둘 셋 넷 빠빠빠라빠빠빠빠빠 예수님과 힘차게 달려가리. 빠빠빠라빠빠빠빠빠 신나게 춤추며 빠빠빠라빠빠빠빠빠 믿음으로 힘차게 달려가리. 빠빠빠라빠빠빠빠빠 예수님과 함께, 예수님과 함께, 예수님과 함께. 우리의 창조주 구원자 예수님, 예수님만이 나의 유일한 소망. 우리의 창조주 구원자 예수님, 예수님만이 나의 유일한 소망. 예. 예. 소망 가진 우리들 예수님만을 위해 살아가리. 오직 예수님만을 위해 내 삶으로 주의 빛을 비추며 믿음으로 주의 나라 기다리며 순종으로 주의 복음 전하리. 주 예수 나의 참 소망. 우리의 창조주 구원자 예수님, 예수님만이 나의 유일한 소망. 우리의 창조주 구원자 예수님, 예수님만이 나의 유일한 소망. 예. 예. 소망 가진 우리들 예수님만을 위해 살아가리. 오직 예수님만을 위해 내 삶으로 주의 빛을 비추며 믿음으로 주의 나라 기다리며 순종으로 주의 복음 전하리. 주 예수 나의 참 소망.
내 삶으로 주의 빛을 비추며 믿음으로 주의 나라 기다리며 순종으로 주의 복음 전하리. 주 예수 나의 참 소망, 주 예수 나의 참 소망.
사랑하는 예수님, 한 주간도 잘 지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코로나로 가정에서 예배를 드리지만 코로나가 끝나고 나서 빨리 교회에 와서 예배를 드리고 싶어요. 말씀해주시는 전도사님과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 말씀 잘 듣고 예수님을 따라가기 원해요. 사랑해요, 예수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루살렘에서 돌아온 바울은 곧 붙잡혔어.
예. 저자가 이방인을 성전에 들여 성전을 더럽혔소.
저자를 죽여라! 저자를 죽여! 어, 웬 소란이냐?
응? 웬 로마 병사야? 당시 예루살렘은 로마의 통치하에 있었어.
유대인들의 고발에 바울은 공회에 서게 됐어.
저자가 우리 성전을 더럽혔소.
저자를 죽여라! 저자를 죽여라!
그런 죄에 대해 나는 무죄입니다. 나는 로마 황제 앞에서 재판을 받겠습니다.
에?
바울은 로마 시민이었거든.
그렇게 해서 바울은 죄인의 신분으로 로마로 떠나게 된단다.
바울이 불쌍해요.
꼭 그렇지만은 않아. 바울은 죄인의 신분이었지만 로마에서 집을 얻어 자유롭게 지낼 수 있었지.
바울, 말씀 좀 들려주게.
선생님, 이것 좀 드세요.
그래.
바울, 오, 인기 폭발인데.
우와, 정말 많은 사람들이 바울을 찾아가네.
우리도 바울을 만나러 Let's go!
당시 로마는 세계의 중심 도시였어.
바울, 바울, 바울.
그래서 세계의 모든 사람들이 모여들었지.
이 기쁜 소식은 하나님께서 예언자를 통해 성경에서 미리 말씀하신 그의 아들에 관한 것입니다.
바울은 그곳에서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를 전했단다.
그럼 이것도 하나님의 계획이었군요.
바울, 바울, 바울.
친구들은 영화를 좋아하나요? 전도사님은 흥미진진한 영화를 굉장히 좋아해요. 우리가 범인을 잡는 영화나 경찰이 나오는 그런 영화나 드라마를 보면 증인이란 말이 아주 자주 나오죠. 증거는 무슨 뜻인가요? 전도사님이 증거에 대해서 많이 이야기하기도 했는데 증거는 어떤 사실을 증명할 수 있는 근거를 이야기해요. 또 증인은 그런 근거를 가지고 있어서 어떤 일을 증명할 수 있는 사람을 이야기하는 거죠. 영화를 보면 증거와 증인을 통해서 감추어진 사건의 문제를 하나씩 하나씩 해결하곤 해요. 여러분은 증인이 되어 본 적이 있나요? 우리 친구들이 어떤 문제를 풀어갈 때 혹은 억울한 일로 속상해하는 친구들을 대신해서 다른 사람에게 오해를 풀어준 적이 있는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또 그렇지 않은 친구들도 있겠죠. 증인은 감추어진 이야기를 대신 말해줄 수 있는 사람이에요. 그렇다면 성경은 우리를 증인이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우리는 누구의 증인인지 우리가 한번 말씀을 통해서 알아볼까요?
사도행전 이십팔 장 삼십 절부터 삼십일 절 말씀. 바울이 온 이태를 자기 셋집에 머물면서 자기에게 오는 사람을 다 영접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아멘.
우리가 계속해서 말씀을 본 것처럼 사도 바울은 여러 나라를 다니면서 전도여행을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또 예수님의 복음을 전했어요. 그런데 그런 모습을 보고 예수님을 믿지 않는 유대인들은 이를 좋지 않게 생각했어요. 유대인들은 그들의 풍습과 문화를 해친다고 바울을 고발했어요. 이것 때문에 바울은 로마로 끌려가서 재판을 받게 되었어요. 왜냐하면 당시 로마가 이스라엘을 다스리고 있었고 또 바울은 로마 시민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재판을 위해서 로마로 가게 된 거예요. 바울의 마음에는 로마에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고 싶은 마음이 있기도 했어요. 하지만 그 길이 쉽게 열리지만은 않았어요. 그런데 드디어 로마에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길이 열리게 된 거예요.
하지만 바울은 무엇 때문에 로마에 가게 됐다고 했죠? 맞아요. 재판 때문이라고 했죠. 즉, 바울은 죄인의 신분이었던 거예요. 비록 죄인의 신분이었지만 그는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싶은 마음이 가득했어요. 로마에도 유대인들이 또 이방인들이 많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그렇게 바울은 재판을 받는 죄인이었지만 감옥에 갇혀있지 않은 자신의 상황을 생각하고는 집을 구해 자신은 나갈 수 없지만 다른 사람들을 집으로 초청해 하나님의 말씀을 알려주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그곳에서 날짜를 정해서 여러 사람들을 만나는 사람들 중에서는 믿는 사람도 있지만 또 예수님을 믿지 않아서 그에게 따지러 오는 사람들도 있었어요. 그런데 바울은 실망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오히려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더욱더 알릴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에요. 그렇게 바울은 이 년이라는 시간 동안 자신의 집으로 찾아온 모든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복음, 하나님의 복음을 전했어요. 그렇게 이 년 후에 바울은 죄가 없다라는 말로 풀려나게 되었어요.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서 그가 예수님을 전했다는 이유로 죽음을 맞이하게 되었어요. 사랑하는 친구들, 바울이 로마에 그렇게 가고 싶었던 이유가 뭐라고 전도사님이 이야기했죠? 맞아요. 그가 전도 여행을 한 것처럼 로마에 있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싶었기 때문이에요. 당시 많은 나라를 다스리고 있던 로마에 복음이 들어가게 된다면 더 많은 곳에서, 그가 갈 수 없는 곳에서도 예수님을 전할 수 있고 예수님의 이야기가 전달될 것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에요. 뿐만 아니라 로마에서 바울은 자신의 신분이 죄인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복음을 전하는 것을 멈추지 않았던 거죠. 바울은 자신의 인생의 마지막까지 복음을 전했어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의 말씀을 이루는 것이 바울의 삶에 있어서 가장 큰 목표였고 또한 그의 삶의 목적이었던 거죠.
바울이 살아있는 동안 예수님을 전하는 것을 가장 중요한 것으로 생각했던 것처럼 지금 우리들도 각자의 자리에서 예수님을 전하는 일에 최선을 다할 수 있어야 해요. 왜냐하면 우리가 바로 예수님을 마음에 품은 증인이고 예수님을 전할 수 있는 증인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자들이기 때문이에요. 유년부 친구들, 우리가 이제 구월을 시작하면서 우리 마음 가운데 아, 내가 예수님의 증인의 삶을 살아야지 라는 다짐을 품고 이번 구월을 또 남은 이천이십일 년을 보냈으면 좋겠어요. 우리 바울의 삶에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 증인의 삶의 모습을 기억하면서 오늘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 같이 두 손 모으고 기도할까요? 사랑의 하나님, 우리가 계속해서 바울의 모습을 보며 하나님의 증인, 하나님을 품고 살아가는 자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함께 배웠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본 것처럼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 우리가 성령님을 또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예수님의 복음을 품고 살아가는 자인 줄을 기억하고 정말 믿음으로 더욱더 주님을 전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유년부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우리 모든 유년부 친구들의 삶 가운데에서 힘주시고 또한 변화시켜 주실 주님을 기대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로마에서 복음을 전하길 원한 바울은 죄인의 몸으로 로마에 도착했어요. 그에게 어떤 일이 일어났나요? 바울은 조상들의 풍습을 배척했다는 이유로 죄인의 몸이 되었어요. 그리고 재판을 위해 로마로 가게 되었어요. 그는 로마에서 집에만 갇혀있는 벌을 받았어요. 복음을 전하러 다닐 수 없는 갇힌 몸이 되자 바울은 어떻게 복음을 전했나요? 바울은 오히려 유대인과 이방인들을 집으로 초대했어요. 바울은 그들을 초대해 그들에게 복음을 전했어요. 바울이 유대인과 이방인들에게 가르친 복음의 내용은 무엇이었나요? 바로 하나님 나라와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것이었어요. 하나님 나라, 예수, 예수님, 이렇게 한번 적어볼까요? 바울은 아침부터 저녁까지 열심히 가르쳤어요. 하지만 이를 듣고 믿는 사람도 있었고 믿지 않는 사람도 있었어요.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사랑하는 친구들, 바울은 자유의 몸일 때도 감옥에 갇힌 몸일 때도 복음을 전했어요. 자신의 모습이 어떠하든지 그것은 중요하지 않았어요. 오직 복음을 전하는 일에만 최선을 다했어요. 우리는 우리 마음에 따라 예배드리는 것에 최선을 다하지 않을 때가 있어요. 또 복음을 전하는 것에 최선을 다하지 않을 때가 있어요. 이것은 옳지 못한 거예요. 우리의 마음과 상관없이 바울처럼 우리도 항상 최선을 다해야 해요. 하나님은 바울처럼 복음을 위해 최선을 다해 예배하고 친구를 사랑하고 또 복음을 전하는 친구를 너무너무 기뻐하세요.